처음인 것 같은데 일단 오늘 박근혜 전 대통령이 호송차에 내려서 법정으로 들어가는 모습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평소와 다름없는 모습으로 호송차에서 내렸고요. 옷도 지난주 금요일과 같은 옷을 입었고요. 표정에서 큰 변화를 느낄 수가 없을 정도로 좀 천천히 걷긴 했습니다만 표정이나 이런 것에서는 오늘 새로운 말을 할 것이다 예상을 하지 못했는데 지금 저희 밑에 속보 자막이 나가는 것처럼 처음으로 재판장 앞에서 심경을 육성으로 증언했습니다. 변호사를 시킨 것도 아니고 본인이 직접 심경을 얘기했습니다. 네, 그래픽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 그래픽을 하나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사람에 대한 믿음이 상상조차 하지 못한 배신으로 돌아왔고 이로 인해서 저는 모든 명예와 삶을 잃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다음에 다시 구속 수사가 필요하다는 점은 저로서 이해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어떤 말을 했냐면 법치의 이름을 빌린 정치보복은 저에게서 마침표가 찍어졌으면 합니다. 이렇게 밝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저기 박근혜 전 대통령이 말한 것 중에 그 누군가 한 사람 때문에 이렇게 됐다라는 취지 얘기는 최순실인 것 같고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모든 건 최순실이 잘못했는데 지금 내가 갑자기 그 최순실의 잘못으로 인해서 모든 정치 보복을 봐서 내가 이 모든 거를 6개월 동안 감내를 했는데 그래도 이번 재판부만큼은 나의 결백함을 밝혀줄 줄 알았으나 이번에 구속영장을 다시 발부하는 걸 보니 여기도 못 믿겠다.
네. 아.
이게 말 그대로 지금 이게 법적 투쟁이 아니라 정치 투쟁으로 이제 변질돼가는 과정의 이제 첫 스타트인 것 같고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좀 걱정이 되는 건 오늘 박근혜 전 대통령의 얘기는 사실상 재판 불복 선언입니다.
아, 불복 선언이다.
재판 불복이다.
사실상, 그러니까 결과를 나오면 어쩔 수 없이 나도 뭐 갇히고 계속 뭐 구치생활 해야겠지만 나는 이 재판 이제 신뢰 더 이상 못하겠다.
네.
아.
그러니까 그래서 오늘 변호인도 다 사임했잖아요.
변호인 사임한 것도 이미 다 얘기가 된 거겠죠?
네, 사전에 정리가 된 거죠. 그리고 오늘 무언가 메시지가 나올 거라는 예상은 좀 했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오늘이 원칙대로 1차 구속기간대로 하고 영장이 연장 안 돼서 오늘 석방이 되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자정에 나와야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앞으로 6개월, 뭐 길게는 6개월이지만 뭐 그거보다는 좀 짧아지겠지만 그래도 다시 구속이 되는 날이기 때문에 무언가 여기에 관련된 입장이 나올 것이다. 변호인이 총사퇴할 것이다라는 예상도 좀 있긴 했었습니다.
네.
근데 이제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법정에서 오늘부로는 뭐 증인 신문하는 과정에서도 개입하지 않을 것 같고
아.
네.
당신들 마음대로 하세요. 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져서 재판부 입장에서도 굉장히 곤혹스러운 상황에 직면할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사실 오늘 메시지를 밝혀도 사실상 아무래도 1심 선고가 남아있다 보니까 약간은 뭐 항의하기보다는 좀 수용하는 그런 제스처를 취하지 않을까 이런 관측도 있었는데 정반대로 사실상 재판부에 대한 선전포고, 정치보복은 끝내라, 문재인 정부에 대한 선전포고를 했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이번 재판이 이제 시작되면서 그때 맨 초기에 나왔던 얘기가 헌재 탄핵 심판의 재판이 될 것이다 이런 지적들이 있었거든요.
네. 네.
예.
근데 그동안에는 좀 어렵사리나마 재판이 계속 진행돼 왔었는데 이 구속영장 만기가 연장되는 것을 계기로 해서 이제 더 이상 여기서 그냥 그대로 재판에 끌려다니면 안 되겠다고 하는 어떤 그런 위기의식을 굉장히 많이 느꼈을 것이라고 생각되고 지금 이 시점부터는 그냥 재판, 사법 처리 절차 과정을 밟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정치 재판화하는 과정이 시작이 됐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오늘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의
예.
네.
입장문 중에서 딱 저는 두 문장이 들어왔는데요.
네.
네.
향후 재판은 재판부의 뜻에 맡기겠습니다. 이거 하나고요.
네.
법치의 이름을 빌린 정치 보복은 저에게서 마침표가 찍어졌으면 합니다.
그렇죠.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박 전 대통령의 행보를 보여주는 건 딱 이 두 가지라고 생각되거든요. 앞서 잠깐 지적하신 것처럼 이제 당신들 뜻대로 해라. 왜냐하면 사법부가 이 정상적인 어떤 헌법과 법률의 정신에 따라서 지금 재판이 진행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나는 이제 할 수 있는 것들이 없다. 당신들 뜻대로 재판하고 나는 그 뜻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재판에 그냥 거기에 서 있겠다라고 얘기하는 것을 선언을 했다고 볼 수 있고요. 둘째로는 이 재판은 이제 정치 보복에 따른 재판이니까 나는 그 결과를 수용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앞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건 정치 보복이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재판 결과에 불복하겠다고 하는 뜻을 명시적으로 밝혔다고 볼 수 있고요.
네.
또 한 가지 측면은 그동안에 1월부터 계속 침묵을 유지하면서 아무리 뭐 재판정에서도 뭐 물어보거나 얘기를 하더라도 특별히 언급을 하지 않았던 박 전 대통령이 이제는 앞으로 내 할 말 하겠다 이런 뜻을 얘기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예.
왜냐하면 지금 자유한국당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 출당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 시점에 이제 나는 이런 정치 재판, 정치 보복에 더 이상 수긍할 수 없으니 내 뜻대로 내 얘기를 하겠다고 하는 얘기를 보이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자유한국당에도 굉장히 큰 부담이 될 수 있을 만한 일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자, 지금 변호인들이 모두 사임했는데 재판정에서 지금 속보가 들어오기는 재판장이 이 사건은 법정형도 그렇고 꼭 필요한 변론 사건이다.
네. 네.
그랬더니 변호사인이 반드시 필요하다.
네.
그래서 지금 변호인이 전부 다 사퇴했기 때문에 이 국선을 써야 되는지 지금 논의가 안 된 거예요. 지금 재판부도 너무 당황해서 오늘 법정 지금 휴정했고요. 내일도 재판 못 연답니다. 이거 앞으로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일단은 뭐 지금 기한이 6개월이 남았으니까 재판부도 이제 고심할 시간은 분명히 있는 거잖아요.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필요적 변론 사건이라고 해요. 이런 사건들을. 법정형이 몇 년 이상 되면 반드시 변호사가 있어야 됩니다. 아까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없이 재판을 받으면 자칫하면 이게 무죄가 유죄로 바뀔 수 있는 그런 사건이기 때문에 반드시 변호사가 필요한데 문제는 지금 변호인들이 총사퇴를 했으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의 오늘 발언을 보면 새로 변호인을 선임할 가능성은 제가 보기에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예. 아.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국선 변호인이 선임이 되는데
네.
네.
이제 보세요. 국선 변호인이 선임되면 박근혜 대통령을 만날 수는 있을까요? 변론을 하려면 만나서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접견 안 할 거예요.
거부하면 못 만나는 거죠.
박 전 대통령은 아마 앞으로 접견도 안 할 겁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국선 변호인은 거의 허수아비로 서 있어야 될 상황이 될 거예요. 그러면 바깥에서 보는 박근혜 전 대통령의 지지자들은 이런 재판을 어떻게 우리가 수용해?
변호인 조력까지 못 받는 재판을.
그러니까 조력까지 못 받는 재판을 어떻게 수용해? 거기다가 박 전 대통령을 선언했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나는 무죄인데 이거 정치 탄압에 난 희생양이야.
아.
그러니까 내가 그냥 다 감내할게요. 이거 다 감내하는데 나는 이렇게 부당한 정치 보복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한마디를 하겠습니다라는 취지이기 때문에 박근혜 전 대통령의 지지자들께서는 아마도 오늘부터 좀 더 바깥에서 극렬한 장외 집회 같은 것도 열 개연성이 높아지는 상황이 아닌가.
아.
그러니까 이번 재판을 법정에서 해결하겠다라는 의지는 이제 버렸고 이거는 바깥에서 정치적으로 풀어야 된다라고 지금 선언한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
그러면 재판부는 지금 그러면 선고를 할 수 있는 게 그냥 서류로만 뭐 판결을 하는 거나 이거 어떻게 더 늦어지게 되는 거 아닌가요, 재판이?
그러니까 이제 뭐 검찰 측 증인들이 있을 거고요.
네.
그럼 박근혜 전 대통령 측 이제 신청한 증인도 300명 이상 남았다는데 아마 대부분 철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는.
아.
아니 뭐 지금 신문할 사람 있어요. 신문을 하죠.
그렇죠.
그렇죠.
변호인이 그 관련해서 정리를 해서 뭐 예를 들어서 변호인 입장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무고하다는 쪽으로 질문해야 될 텐데 질문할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면 사실상 검찰에서 진술한 내용이 그대로 재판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많고 검찰도 본인들이 해야 할 증인 신문 중에 굉장히 많은 부분 철회할 가능성이 많아서 저는 오히려 재판은 더 빨리 끝날 것 같아요.
아.
재판은 더 빨리 끝나는데 과연 이 재판의 결과를 박근혜 전 대통령 그리고 박근혜 전 대통령을 지지하는 분들이 수긍을 할 수 있을까? 오늘부로 제가 보기에 이 수긍은 거의 불가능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이제 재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재판부의 뜻에 맡기겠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겠다. 저를 믿고 지지해 주시는 분들이 있고 언젠가는 진실이 밝혀질 것이라고 믿기 때문에 난 포기하지 않겠다. 그러면 정치보복은 이제 나한테서 끝내달라. 그러면서 그동안 이제 보수 진영에서 여러 차례 얘기했지만 모든 것을 어쨌든 정치적 판단이었던 박근혜 전 대통령이 떠안고 가주길, 나머지 사람한테는 관용을 베풀어 줬으면, 그런 메시지를 진작에 던졌으면 박 전 대통령에 대한 지지가 지금보다는 더 있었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는데 오늘 그 얘기를 했어요. 멍해와 책임은 내가 지고 가겠다. 대신에 공직자들과 기업인들에게는 관용을 베풀어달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방금 전에 말씀하셨던 게 좀 주목이 되긴 했는데요. 이 얘기를 그동안에 대국민 담화 3차까지 나오는 기간 동안 한 번이라도 얘기했으면 어땠을까.
한 번도 안 했죠.
그런 아쉬움이 한편으로는 들었습니다.
예.
왜냐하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지금 구속영장이 기한이 만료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이제 기한이 연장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원인은 박 전 대통령이 본인과 관련된 혐의를 일절 인정하지 않았다는 점도 감안이 된 겁니다. 재판에 성실하게 출석하지 않고 본인이 거기에서 충실하게 소명하지 않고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 잘못한 부분이 하나도 없다고 그동안에 얘기했기 때문에 저런 만약에 피고인을 다시 풀어주게 되면 다시 재판 진행이 어려울 거라고 하는 재판부의 우려가 반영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걸 지금에서야 얘기하고 있다는 것은 이거는 거꾸로 뒤집어서 얘기하면은 박 전 대통령이 지금 정치 재판을 하고 있다고 하는 점들을 부각하기 위해서 이걸 다시 용어를 끌어들였다고밖에 볼 수가 없는 거예요. 필요에 따라서 얼마든지 그전에도 얘기할 수 있었던 걸 굳이 지금 얘기하는 것은 나는 결백하지만 모든 걸 내가 떠안고 가겠다. 이거는 곧 정치 재판이다. 정치 보복이라고 하는 점을 부각시키기 위한 목적이 담겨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되고요.
예.
저는 이 박근혜 전 대통령 변호인단하고 박 전 대통령 측 그리고 이른바 박사모라고 불리는 분들이 이 구속영장 기한 만료되기 전부터 움직여왔던 점들을 보면 상당히 계획적인 측면이 좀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구속영장 기한이 연장이 되게 될 경우에는 이 뭔가 배수진을 쳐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내부적 어떤 의견 공감대가 있었을 거라고 보고요.
네.
그러니까 이게 구속영장 기한이 만료되지 그냥 연장이 되게 될 경우에는 박 전 대통령 재판에서 더 이상 힘을 걸기 어렵다고 하는 그런 절망감 같은 것도 좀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박 전 대통령 뭐 구속영장 기한 만료 결정하기 직전에 갑자기 태블릿 PC가 그건 가짜다, 내 거다라고 하는 선언이 나오고 박사모 집회가 커지고 그리고 이 박 전 대통령 측 특히 이제 이른바 자유한국당의 친박계가 좀 더 강한 목소리를 내고 이게 그냥 그때 우연히 발생한 문제들이 아니라 이 구속영장 기한이 만료가 되느냐 안 되느냐를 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박 전 대통령이 대응할 것인가에서 상당히 중요한 분기점이 될 거라는 걸 잘 알고 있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예.
네.